이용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아야, 여보. 껴들어. 밟아서 껴들어. 오. 아이고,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 허리야.
잠시 후 북인천 톨게이트입니다.
라이브 스트림을 켰는데 아무도 안 들어.
명절이잖아.
어? 어차피 구독자도 없어, 별로 없어가지고.
요금 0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오, 영원.
아, 명절이라?
어. 민자도로도 포함된다 그랬거든. 또 채팅은 어떻게 하나? 채팅 줄로 내야겠지.
유튜브 라이브니까?
어, 왜?
물어본 거지.
아, 날씨 진짜 좋다. 저 바람개비 또 왜 안 돌아가나?
잠시 후 영종도 휴게소입니다.
바람이 안 부나 보지.
유튜브 하니까 구독자가 와서 구독을 하든 안 하든 심심하지가 않아. 그지 여보?
응.
우와, 물이 꽉 찼네. 물
잖아요.
들어오는 때인가?
보름이잖아.
보름이면 물 들어와?
응.
그럼 매일 물 들어갔다는 거 아니야?
왜 물 들었다 나갔다 하는데 저기가 물이 더 많이 들어오는 시기.
보름? 아, 저거, 저게 다 섬인가, 강화도인가.
만조기. 아무도 믿지 않아.
오랜만에 드라이브 가니까 좋지.
어.
창문을 열어볼까?
이렇게 섬으로 놀러 가고 싶다. 영종도는 좀 섬 아닌 느낌이라, 그지?
우리의 섬이 이제 아니지?
어, 그러니까
다리도 있는. 배 타고 가는 그때 교동 가는 그런 그때 같은 게 그런 게 섬이지.
배 타고 가는 걸로.
교동도 이제 연결돼가지고 뭐 섬 아니지만
어, 무의도도 조금 타도 재밌었는데 이제 다 연결해버려갖고 배 타는 재미가 없어.
마라도나 가야 되나? <laughs>
아니 장봉도나 시도나 신도 이런데
어, 시도 연결된 거 아니었어?
언제 연결됐어?
시도 뭐도 뭐 이런데?
다 연결됐다고.
걔네들은 연결된 것 같은데?
어,
장봉도는 아직 아니고
인천에 놀 데가 진짜 많은데 어떻게 이렇게 홍보를 못할까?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laughs> 인정.
주력이 없는 거지. 하나밖에 없으면 그거 하나만 주구장창 팔 텐데.
너무 넓어 그래.
어, 넓어. 인천 진짜 넓어. 은근히 아주 이게
우리 계양구만 좀 놀 데가 없는 거지.
그치.
놀 데 없어, 구경거리 없어.
걔 한 번 자는 데니까.
그래도 공원, 중앙공원 생기면 좀 가서 놀아야 되나? 거기도 그렇잖아.
에이, 나는 인조공원은 별로더라.
그래도 뭔가 테마 있게 만들면
없는 거보다는 낫긴 한데.
똑같다고 뭐 벽 키울 거야?
그렇지. 이 속도들이 왜 이렇게 빨라?
여기 80인데 좀 있으면 100대니까 그냥 가. 더 밟어. 맞아. 응. 드디어 영종도에 들어왔군요.
입성, 입도. 아니, 영종도 이쁜 카페가 그렇게 많다는데 카페를 제대로
지난번에 한번 가봤잖아.
별로 그렇게 막 즐기면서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가봤다. 뭐 이런 거지. 커피를 우아하게 마시면서 즐긴다 이런 느낌.
여기 한상월드인가 이것도 지금 한참 한다더니 망했나. 이거 이런 되는 게 진짜 이래.
아, 영종도에 되는 게 없어.
한 10년은 된 것 같네. 홍보관?
뭐가 보여?
어?
13.5km 앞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 도로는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한 차선 빠질까?
으로 옮겨가요. 뒤에 차 온다.
어디?
그냥 가면 되겠다. 아이고.
어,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저기 누구지 여보? 캠핑 유튜버 하시는 분? 용자TV님?
진짜? 응.
애기 엄청 컸는데 선물도 못하고 연락도 안 해봤네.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당신도 보면 뭐 사람들하고 하는 게 뭔가 사업적으로 도움이 된다기보단 다 그냥 당신이 돈 쓰는 거 위주로만 돼 있긴 하던데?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뭐? 어디서?
아니, 어디서든.
내가 뭐 돈을 뭐 써본 적이 별로 없는데.
아니, 그런가?
나 쓸 돈도 없어.
아니, 그래도 뭐 여기저기 맨날 선물하고 그러잖아. 당신 저기 한,
카카오톡 선물하기 말하는 거야?
아니, 뭐 그런 거 아니더라도. 예, 그 전에 세보시한테도 뭐, 오르골도 보내고 막 그랬잖아.
아, 거기도 여보 저기잖아. 선생님이 와서 체험도 하고,
아, 그 집에서 체험하러 왔었구나. 도움이 되는구나. 잘했네. 칭찬해. 안 돼, 지금 작업실이 조금 후져가지고, 응.
어, 당신 작업실? 저기가 후져. 응?
조명이랑 인테리어 때문에 공간이 좁지는 않은데,
음, 후져.
그래, 후져.
이게 쇼핑몰이잖아, 저기가 지금 또 온전히 작업실이 아니라.
그렇지.
그냥 아예 다 버리고 새 집으로 이사 가갖고 인테리어부터 먼저 하고 시작하면 모를까? 우리는 인테리어를 안 하니까 후진 거야.
맞아. 그래서 조금 누굴 부르기가 그래.
근데 당신 지난번에 그거 저기 어디 아시아 총괄 부분 왔을 적에도 그때도 엄청 깨끗하지 않고 후졌잖아.
맞아.
근데도 좋아했잖아.
그 사람은 좋아했지. 아니, 자기는 물건 열심히 써가지고 제품 만드는데 좋아하지, 그럼. 당신 우리 가마랑 우리 유약 사가지고 가고 우리 재료 사가지고 가가지고 호재개 하고 있어도 그런데 가면 좋잖아. 그거는 좀 차이가 있는 거지. 커스터머로서 오는 거하고 바이어로 오는 거하고는 다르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지난번에 우리 DMC 크리에이티브 월드 처음 할 적에도 1호점인데 압구정점함이 열면서 우리를 떨어냈잖아.
응, 그치.
그지?
응.
티맵 음성광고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구석지에 있어서 그렇다니까.
여기서부터는 인천국제공항 방재권입니다. 공항 반경 5.3km 내는
그런 것도 있지.
어?
공항 방재권으로 미세는 불법 배롱 비행 금지구역.
구석지여도 좀 삐까번쩍해도 밀려. 어차피 구석지라.
맞아.
항공기 안전운항을 위해 협조 바랍니다. 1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계양 3기 신도시 같은 거 오픈할 때
응,
그냥 아예 그쪽으로 옮겨가든지
시속 박스형 과속 단속
응,
아니면 좀 1, 2년 좀 움츠렸다가
구간입니다.
응,
요런 쪽으로 해갖고 좀 널찍하게 단독으로 해서 옮겨오든지
응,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면 좋겠어. 아예 그냥 작업 위주로 등지고 편안하게 내 작업을 하든지.
응. 근데 이제 편안하게 내 작업을 하는데 누가 사가고 물건을 팔아야지. 먹고 살려면 뭐 싸짐어지고 있을 수는 없잖아.
아, 그러니까 당신 혼자는 못하지.
그치?
예. 근데 신도시여도 이게 애매해.
응.
요즘은 다 그래.
맞아. 사람도 없고 다 노인네들만 있고.
어, 그러니까 저기 하정이 말대로 베이커리 카페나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응. 지금 베이커리 카페도 다 망해 나가고 있잖아요. 뭐 알지?
근데 우리는 그게 주력은 아니고 그냥 그거를 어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수익 파이프라인들이 뭐 지금 제대로 다 끊어져 있는 상태라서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그걸 다시 활성화시키고 하면 가능하지 않을까? 나는 가능할 것 같은데.
나도 가능할 것 같아. 내가 그래서 그 아이스크림이라도 팔으랬잖아. <laughs> 공간 많으니까. 그러면 월세가 뽑히니까. 그지?
야, 일단 나 뭐라도 해볼 거야. 지금 나 스레드 하면서 내가 그랬잖아.
지금 너 당신 잘하고 있어. 어, 어,
마음이 바뀌었다고. 그전에는 내가 필요한 자료들 아니면 다른 작가들은 뭘 하나 그냥 그런 걸 보기 위한 그런 거. 근데 뭐 홍보를 해야 된다니까 이것저것 인스타도 계정 여러 개 만들어서 했는데 영 시원치 않고 사람 모으는 것도 어렵고 그랬는데 스레드는 하정이가 해보라 그래갖고 뭐 그게 계정이랑 연동돼 있어갖고 내가 이제 트위터 하던 사람이라서 그렇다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보니까 그냥 쪼개가지고 할 수 있더라고. 계정을 분리해가지고.
응.
보이면 어때? 보여, 보여, 뭐라. <laughs> 내가 지금,
뭐지? 당신 저거 공구왕 황부장 알죠?
어,
그런데 얼마 전에 안전화 있잖아.
응,
안전화를 했는데 부산에 있는 공장에서 안전화를 만들어.
응,
근데 되게 가볍고 막 괜찮은 안전화야, 내가 봐도.
응.
그 안전화 하나에 특허가 9개가 들어가 있대.
오, 훌륭하네.
근데 10만 원 좀 넘어가거든. 10만 몇천 원 하거든?
싸게 파네.
어, 싸게 팔아. 내가 볼 때도 한 3, 40만 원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응.
근데 우리 운동화도 보면 쓸만한 거 보면 다 10만 원 넘어가잖아.
그치, 10만 원 안 되는 운동화가 뭐, 사실.
근데 그렇게 좋은 안전화를 10만 원대에 파니까 하나 만드는데 한 시간 걸려.
응,
라인 돌리는데. 뭔 말인지 알지?
응.
수작업이 많이 들어가. 그러니까 좋지.
좋지. 근데 그렇게 하면
그래서
2km 앞에 시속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힘들긴 한데
80km 과속 단속
응,
어쨌거나 간에 온 구매처에서 다 품절돼 버렸어.
구간입니다.
음.
그 내가 볼 때는
아니, 80이야?
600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라인을 늘려야 될 것 같지도 않고 가격을 일단 좀 올려야 될 것 같아.
그래, 그건 가격이야. 그런 건 가격을 올려야지. 왜냐면 품이 많이 드는 거를 가격을 싸게 팔면 처음에는 좋아서, 좋아하니까 좋으니까 사들이 사가더라도 힘들어.
그러니까 이제 홍보됐으니까 2차 파트부터는
어. 근데 문제는 거기서 가격을 올리잖아. 그러면 물건이 안 팔려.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여보 가격 책정이 되게 중요해.
처음부터 비싸게 된다는 얘기지, 당신은.
처음에 비싸게 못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마진 적정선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
적정선을 유지해. 근데 안전화가 요즘에 엄청 싼 게 많잖아.
싼 게 많지. 몇만 원짜리, 2, 3만 원짜리도 있지만 뭐.
2, 3만 원짜리도 많고, 뭐 메이커 좀 붙어 있어도 10만 원이 안 넘어.
코베아 이런 데서도 만들지만.
어, 다 중국산이야, 근데.
그렇겠지 뭐. 나 지금 스레드 시작하고 나서 어제 그저께 시작했잖아.
2km 앞 우렁 왕산 해수욕장 용묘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랬는데 이제 이 사람 저 사람 팔로우하고 뭐 뜨기도 하고 하니까 자기도 촌명 만들려고 그런다고 그런 태그를 쓰는 사람들 거가 노출이 잘 스스로 서로 서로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어, 품맛이냐?
아니 품앗이처럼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들 걸 보려고 하는 건 아닌데 내가 그런 태그를 써서 글을 쓰면 그런 태그를 쓴 사람들 글이 잘 주로 보여. 그러니까 나도 이틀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정확하게 파악은 못했지만 대략 그래.
그러면 네이비가 봐봐. 1.1km에서 어쩌라는 거지? 빠지라는 건가?
600m 앞에 시속 80km
어, 무위로 빠시래.
일단 밟어.
서비스와 연결할 수 없습니다. 1km 앞 우렁 왕산 해수욕장 말씀해주세요. 용묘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어, 뭐야? 여기 업무지구야? 아닌데? 아닌가? 잘못 왔나? 아, 맞다.
아, 맞게 온 거 같은데.
저 자식은 운전을 그렇게 예쁘게 하냐.
500m 앞 우랑 왕산 해수욕장
그러니까 나가 끼어든다고 했으면 빨리빨리 앞으로 가줘야지.
하든지 브레이크를 밟게 만들지.
응.
일로 갈 것도 아니면 저 뭐야?
나랑 같이 동행하고, 그지?
우랑 왕산 해수욕장 용유 오른쪽 도로입니다.
저 저래? 운전을 아주
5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러니까 옆에서 신호가 있으면은 지도 맞춰가지고 좀 빨리 밟아주든가 해야 되는데 나랑 갇혀서 맞춰서 가면 나 뭐 어떻게 들어가라는 거지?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못 오게 막는 거잖아.
그러니까.
블로킹?
응. 그것도 많이 들었지.
어. 아, 개나리 진짜 너무 아쉽고 너무 좋았는데.
진짜.
우리가 심었던 개나리 다 없앴나 보다, 그죠?
그걸 관리를 해야 되니까 누가 관리해? 그러니까 돈이 없대.
조경팀에서 하는 거죠, 인천.
돈이 없어서 못 하고 거랬어.
아, 돈이 없. 아,
그게 꽃은 개나리 막꽃인데 막 피는 꽃이잖아.
어,
근데 이게 조경으로 들어가면 관리를 해야 되잖아. 사람 손이 들어가고 면적도 넓고 그러니까 그냥 죽여버린 거야.
와, 사람들 저기서 논다, 여기. 난 여기 볼 때마다 그 헐리우드 그거 터미네이터 같은 거 찍던 그 장면 생각이 나.
응?
그것도 수로에서 찍었잖아.
잘 기억도 안 나. 그게 언제적이냐?
다른 영화에서도 많이 나와, 거기.
그렇겠지 뭐 이렇게 하는데 뭐 다 비슷하니까. 보면서 어 여기 거기서 보면 된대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저거 이따 저기 갔다 갈까?
어디?
저기 공연장.
인스파이어 아레나?
어.
좋다. 가서 구경 한번 가보고 싶긴 했는데
어, 저 비행기 뜨는 건가 내리는 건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저쪽에도 아, 제2공항. 옛날에 이쪽만 있었잖아. 그지?
나 여기서 지금 잘 안 보여요. 딴 데 못 보니까. 나한테 맛있게.
또 있잖아, 비행기.
아니 비행기가 오는 건 알지. 근데 공항이 어느 쪽에 있는지 방향 잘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60m 앞 좌회전입니다.
옛날에는 이쪽에서 비행기가 일로 갈 일이 없었잖아.
음, 몰라.
다,
여기가 어딘지를 알아야 걸로 간 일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죠. 뭐 그걸 내가 방향을 모르겠다는 얘기야.
뭐, 아니, 모든 비행기는 다 우리 축제장으로 왔었지, 개나리 축제장으로.
아, 그 말이구나.
근데 이제 절로 가잖아. 두 길로 갔잖아. 착륙을.
500m 앞 인천공항 방면 우회전입니다.
응.
이어서 160m 앞 좌회전입니다. 300m 앞 인천공항 우회전입니다.
우린 쭉 직진이에요.
이어서 160m 앞
우회전이래잖아.
어?
좌회전입니다. 3. 차로를 이용하세요.
뭐야?
속지 말고 가.
에?
직진이야, 직진해.
직진하라고?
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60m 앞 좌회전입니다.
당신이 가라고 하니까 가볼게. 다시 가다 알려주겠지.
어, 됐잖아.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저거 형 차야?
아니야, 마크 차야.
아, 그래?
3.3km 앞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
아휴, 쿠팡 안 하니까 이렇게 행복한 거야.
거기다가 마누라가 운전도 배워갖고 운전도 해주고.
그러니까.
좋지?
좋으네.
난 아직도 잊을 수가 없다. 내가 운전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그때 그 결국은 뭐 할 일이 없기도 하고 당신이 해주신 대로 다 잘해가지고 내가 안 하긴 했는데. 겁나게 닮았나.
네, 맞습니다. 이 차는 쉐보레 트랙스입니다.
누가 우리 봤을 때?
어? 댓글이 썼어요. 싸기로나요라는 분께서.
어? 뭐라고?
닉네임이 싸기로나요.
응,
이분이 세계적인 차 시보레 차량인가요?
응.
라고 댓글을 쓰셔서 맞다.
아니, 어떻게 알고 쓰셨냐고.
여기 쉐보레 마크 보이죠?
아, 나는 안 보여.
이 쉐보레 차량이 좋은 게 문이 시동만 걸면 자동으로 잠겨요. 우리 보통 현기차들은 시동 걸고 조금 달리면 속도가 한 20인가 40 올라가면 그때 문이 잠기는데 얘는 자동으로 착 잠겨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때는 되게 불편해요. 왜냐면 조금 이동하고 식구들 태워야 되는데 문이 잠기니까 문을 열어줘야 된단 말이죠. 근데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이 쉐보레의 본고장인 미국에서는 차량 강도가 <laughs> 기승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직진인데 왜 깜빡이죠? 네, 쭉 직진, 쭉 가.
1.2km 그냥 가?
여기서 좌회전하면 무의도 가는 길이에요.
응.
2km 앞
채팅 보느라 못 봤네. 낚시 가게도 있었나요? 또 오늘은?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몰라요. 아마
오늘이
30m 앞 좌회전입니다.
있었을걸요? 저기가 낚시 가게들이 보러 가면 되잖아.
이 차들은 왜 서 있는 거야?
좌회전하려고.
우리 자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여기도로 들어와.
우리는 직진입니다. 여기는 무의도, 회센터 이런 건
우리 직진하면 돼요? 어,
다 놀러 들어오신 분들만.
그런가 봐요.
좋네. 예배 끝나고 다 오겠지 뭐.
그랬겠지 뭐.
역시 선진국. <laughs> 와, 회센터에 차가 꽉 찼다.
500m 앞 용유로 21번 길 방면 좌회전입니다.
또 어디로?
이어서 30m 앞
직진!
음.
좌회전입니다.
이거 전 돼요?
네.
해봐요. 정윤아 정전화. 그냥 가.
음. 검색해봐요.
그거 뭘로 검색해? 이거 음성인식 돼?
네.
300m 앞 용유로 21번 길 방면 좌회전입니다.
아, 음성인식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어서 30m 앞 좌회전입니다.
아, 이 내비 어디 갔어?
무시하고 앞에서 어디서나 끼어들어 좌회전으로 쭉 가. 쭉 가. 쭉 가.
어디서
다 칼국수 먹으러 왔나 봐.
헐. 진짜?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어떻게?
이어서 30m 앞 좌회전입니다.
가. 직진해. 쭉 해. 스톱. 들어가 봐. 차 꺾어. 욕 먹고 꺾어.
아이씨.
아, 꺾어. 스톱, 스톱. 브레이크. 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30m 앞 우회전입니다.
<laughs> 이래. 일로.
깜빡했으면 못 껴.
그래, 어쩔 수 없어. <laughs> 잘못 들어온 거 어떡해. 양쪽에서 이렇게 막히게 들어오나?
어디로 가?
일로 가. 우와. 대박 사건. 이 차 뒤로 붙어봐.
그러니까.
좀 넓게 돌아, 일로. 응. 저 차 나올 수 있지.
응.
저게 깜빡이도 안 켜냐? 직진하려 그러나?
더 가. 더 가, 더. 어,
와, 씨, 나 지금 이런 데 온 거야?
그냥 가면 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0m 앞 목적지가
쭉 가.
아,
있습니다.
어, 따라가, 따라가. 이 차 따라가. 바로 가. 그냥 쭉 가. 스톱. 넓게, 넓게. 가. 가, 가, 가. 어, 됐어. 어. 왜 잡았는지 알지?
몰라.
여기 폴대 있잖아, 오른쪽.
아, 폴대.
와, 세 군데서 차가 들어오냐.
차 딸 데가 없겠는데?
여기가 생각보다 넓어, 안에가. 응. 넓게요. 이영의 해물찜가는 뭐야? 또 언제 생겼어? 이 차 뒤로 들어가면 돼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살짝 붙여요. 무엇일까? 자기네 차 앞으로 가야지 글로 들어오냐. 이거 어떻게 풀어?
우린 여기 가는 거잖아.
응.
근데 차를 댈 수가 있어?
야, 씨, 전화기
전화기 왜?
어렵다. 아, 아이폰 아니니까 너무 힘들어.
전화하려고?
응.
거기 전화기 뭐 전화 버튼 있잖아. 맨 아래 왼쪽에. 제일 끝에.
나도 갤럭시를 1년 넘게 썼는데 적응이 안 된다.
여기 맨 밑에 있잖아.
어디?
그럼 전화번호 찾아.
여보세요?
딸내마, 주차했니?
네. 아직 도착을 못했어요.
응?
너 어디로 가는데?
거의 다 왔는데 아직 주차는 못했어요.
아, 거의 다 왔어?
네, 여기, 저기 어디냐.
황해,
1호점쯤이라고 하시네요.
황해칼국수 가는 거야?
네.
어, 우리 여기 가는 거야.
그게 1호점이, 아, 1호점으로 가는 거야?
2호점. 이게 2호점이야. 아니, 1호점에서 지금 일로 오고 있다고.
네, 2호점이에요, 2호점.
2호점으로 가는 거야, 우리?
어.
네.
오션사이드 건너편인 거지?
그건 모르지. 어, 맞아.
맞대요.
응.
어, 알았어. 우리도 거기 앞에 오션사이드 말고 파크우드 거기 앞에 있어.
알겠습니다.
네. 어, 이거 망했나 본데 어디다 세우면 안 되나? 안 망했나? <laughs> 붙여있네? 아이고, 미안해라.
끊으세요.
아, 야, 너네도 그냥 칼국수를 팔아. <laughs> 그지, 여보? 식당 있을 거 아니야.
화정이 조개구이가 더 맛있다고 그러긴 해서 지지.
음,
그 우도 가서 못하네.
축제장 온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 드라이브는 저기가 목적지였는데 차가 꽉 막혀서 꼼짝도 못하니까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